구조가 잘 돼 있어서 면적 대비 훨씬 넓어 보입니다. 앞으로 내가 살 집도 이처럼 된다고 생각하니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굳이 넓고 비싼 민영주택 분양을 택할 이유가 없어 보여요. 경기 고양시 일산에서 온 삼십 대 부부가 지난 십일 일 고양 창릉 신도시 견본주택을 둘러본 후 남긴 말이다. 그들의 눈빛에서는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 찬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엘에이치는 지난 십일 일부터 십육 일까지 경기도 고양시 일산 킨텍스에서 삼 기 신도시인 창릉 신도시의 견본주택을 일반에 공개하며 수많은 수요자들이 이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몰려들었다. 이날 오전 십 시 견본주택 공개가 시작되기 전부터 입구에는 이십여 명의 사람들이 대기 중이었다. 오픈 시간이 되자 그 수는 급격히 늘어나며 수십 명이 줄을 서서 입장을 대기하는 모습을 보였다. 주말이 아닌 평일인 월요일 아침에 몰린 인파다. 이날 견본주택에는 삼십 대 부부부터 칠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사람들이 몰려들었다. 이들 중에서는 특히 일산에 오랜 기간 거주하는 사람들이 많았다. 견본주택 내부는 세 가지 다른 타입으로 꾸며져 있었다. 에이사 블록 오십오 호 타입 신세계건설, 에스오 블록 칠십사 호 타입 이수건설 브라운스톤, 에스육 블록 오십구 호 타입 반도건설 유보라 등은 각기 다른 크기와 구조로 수요자들의 다양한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 설계됐다. 이중 삼십 대 부부는 에이사 블록의 오십오 호 타입을 살펴본 후 집 구조가 효율적이라고 칭찬했다. 그들은 방이 실제로는 작은 편인데 하나하나가 다 활용될 수 있도록 잘 설계된 것 같다며 큰 만족감을 표했다. 관람객들은 수납 공간이 실용적이어서 면적 대비 넓어 보인다고 입을 모았다. 오십 대 어머니와 함께 온 삼십 대 여성은 특히 칠십사 호 타입이 정말 마음에 든다. 남편이 은평구로 출퇴근하는데 창릉지구는 가까워서 편리하고 수납 공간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정말 좋다고 말했다. 이어 민영 아파트에서 봤던 것보다 방 크기는 작은 것 같지만 수납 공간과 구조가 훨씬 효율적이어서 상쇄하는 느낌이라고 말했다. 특히 이들은 팬트리와 드레스룸이 잘 배치되어 있어 실용적인 면에서 큰 장점을 느꼈다고 했다. 일산에서 온 삼십 대 여성은 새 아파트가 쾌적하고 수납 공간이 잘 되어 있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일 것 같다고 호평했다. 이어 유모차가 쉽게 이동할 수 있어서 특히 엄마들에게 너무 편리할 것 같다고 덧붙였다. 현장에서는 앞으로 구축될 광역교통망도 큰 장점으로 꼽혔다. 일산 동구에 거주하는 삼십 대 남성은 창릉지구는 교통과 가격이 정말 좋다면서 서울 출퇴근도 편하고 이곳이 개발되면 이동이 훨씬 쉬워질 것 같다고 말했다. 삼십 년째 일산 서구에 거주하는 칠십 대 남성은 지티엑스 에이 창릉역이 개통되면 서울뿐만 아니라 지방으로 나가기도 수월해져서 정말 편리해질 것 같다고 기대했다. 지티엑스 에이 창릉역이 개통되면 서울역까지 이동이 편리하기 때문이다. 실제로 오는 이천삼십 년에는 수도권 광역 급행철도 지티엑스 에이 노선 창릉역이 개통된다. 창릉역이 개통되면 서울역과 삼성역, 동탄까지 빠른 시간 내에 이동이 가능하다. 고양은평선 광역철도도 신설될 예정이어서 서울 접근성은 더욱 좋아질 전망이다. 한편 엘에이치에 따르면 삼 기 신도시 고양 창릉에서 총 천칠백구십이 가구의 본청약을 시작한다. 고양 창릉은 경기 고양시 덕양구 원흥동, 동산동, 용두동 일원에 칠백팔십구만이 규모로 조성되는 삼 기 신도시로 에이사 블록은 신혼희망타운을 포함해 육백삼 가구가 공급된다. 일반 공급 물량은 에이사 블록 백팔십육 가구, 에스오 블록 백이십육 가구, 에스육 블록 칠십구 가구로 전용 면적 오십일 위에서 팔십사 위까지 다양한 평형이 포함되어 있다. 청약은 오는 십칠 일부터 시작되며 당첨자 발표는 삼월 육 일에 이루어질 예정이다. 입주는 에스육 블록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에이사 블록과 에스오 블록은 이천이십팔 년 일월로 예정돼 있다.